안녕 친구들! 친구와 함께 즐거운 추억을 담을 액자 만들기 시간! 짠! 우주 모양 액자를 가져왔어요. 여기에 클레이로 멋지게 꾸며줄 거예요. 네모판 틈에 우주선 액자를 끼워줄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주에서도 멋지게 빛나 보이게 은색 폼 클레이로 넓게 펴서 한 번에 착! 하고 붙여줄 거예요. 톡톡 눌러서 예쁘게 예쁘게 다듬어 주세요. 길쭉하게 밀어준 클레이는 우주선 부분에 둘러줄 거예요. 반짝반짝 불빛도 다양한 색으로 표현해주고 더 빛나게 은색으로도 붙여줄 거예요. 동글동글 돌려서 우주선 꼭지도 붙여주고 윗부분도 동글동글 굴려서 콕콕 찍어 꾸며주세요. 자, 우주선 완성! 판도 예쁘게 은색 폼 클레이로 붙여주고, 자, 그런데 우주엔 뭐가 있을까? 행성도 만들어 붙여주고 포인트로 별도 만들어 붙여주세요. 우와, 모두 완성되었어요. 한번 끼워볼까요? 이제 사진을 넣어줄 부분을 소개할게요. 뒷부분에 검정색을 이렇게 빼주고 판에 사진을 붙인 후 다시 꼭꼭 눌러 끼워주세요. 뚜둥 짜잔! 친구와의 추억을 액자에 담아 간직해보세요. 완성작을 사진으로 찍어 올려주셔도 좋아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장난감으로 또 만나요. 안녕!